안녕하세요, 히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DIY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지난번에 올린 3월 favorite 영상에서 제가 직접 리폼한 청자켓을 여러분들에게 살짝 보여드렸는데요. 그 청자켓을 보고 몇몇 구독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청자켓을 예쁘게 리폼할 수 있는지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댓글을 보고 아, 청자켓 리폼 영상 만들어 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막상 실행에 옮기려고 보니까 어느덧 5월 중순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막 청자켓을 리폼해서 입기에는 좀 더운 감이 있는 날씨인 것 같아서 청자켓 대신에 청바지, 데님 팬츠 리폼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안 입는 청바지가 한두 벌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청바지를 계속 입다 보니까 유행이 지났거나 손이 좀 덜 가게 되는 청바지들이 옷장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청바지들을 이용해서 평소에 제가 아이쇼핑을 하면서 정말 정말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웠거나 직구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던 제품들을 리폼을 통해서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끝단에 러프한 느낌을 주되 길이는 그대로 유지하고 싶어서 밑단을 풀어서 가위로 잘라주었습니다. 지퍼를 달아주기 위한 절개선과 시접 4분의 1인치를 그리고 구멍을 내고 싶은 높이만큼 선을 그어줍니다. 저는 바지를 입은 뒤 핀으로 표시해 놓았어요. 그 후 그려놓은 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지퍼를 재봉하기 위해서 시침핀을 꼽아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한 뒤 깔끔하게 지퍼를 박아줍니다. 이제 위아래로 삐져나온 지퍼 끝부분을 정리하고 러프한 느낌을 위해 올을 좀 더 풀어주면 끝! 미리 바지를 입어서 적정한 위치에 표시해둔 핀을 따라 선을 그려주고 양끝을 대각선으로 그어 크로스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양옆에 삼각형을 자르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절개 중앙을 링으로 연결하기 위해 시침질을 해주고 튼튼하게 두 번 박아주면 완성!
리폼하며 남은 자투리천으로 귀걸이도 만들어 보려고요. 자투리천을 적당한 크기의 사각형으로 잘라주고 구멍을 뚫어 준비해둔 후프링에 통과시키는 작업을 반복해주세요. 원하는 모양의 본을 자투리천에 고정시켜주고 천과 함께 모양을 오려줍니다. 패브릭 접착제로 오린 모양을 겉면이 밖으로 나오게 붙여주고 구멍을 뚫어 오링으로 후크와 연결시켜주면 예쁜 귀걸이 완성!